무! 두근두근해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에디션을 선택해줘. 마이 캐릭터 페스티벌 개최 중이야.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아이프리 카드를 아이프리 소라! 만들 거야. 한 명의 라이브야. 열심히 할게. 내가 가진 결정! 따뜻한 느낌 전해진 방법을 선택하자. 아이프리 카드를 한 장 더 놓아줘.
아이프리 버스데이!
내가 가진 따뜻한 느낌 전해진다면 해피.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코스메틱 존이야 뭐! 링! 립! 코스메틱 완벽해 뭐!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poppin' 하트. 설렘이 가득한 사랑스러운 코디야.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미라클! 뭐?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소라의 비밀의 my song!
오늘 출연자는 이 아이프리다. 그럼 가보자. It's show time!
가자 아이프리 데뷔 문을 열어 그 너머의 월드 또 만들고 싶어.
리듬에 맞춰 카드를 세색.
자기소개! 아찔한 태양 뜨거운 태양 메리트는 여름 태어났어. 나는 모든 게 재미있는 걸. 오형 혈액형 심이 엄청 웃기고 울기도 잘해.
Excellent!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어.
연어 초밥 좋아 엄청 좋아. 고맙슌다 너무 고맙슌다.
카드로 세색, 그림 그리기 타임!
에브리바디 엄청 좋아. 마음을 열어 귀를 기울여 멀리 퍼진 슈!
잘한다, 잘한다!
우리
완벽해, excellent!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어.
체인지 설레는 느낌이야. 소라의 비밀 만들 거야. 스타리네온 체인지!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해가 가지 아프리나 느낌 전해지. 스타리네온 라이프
너무 눈부셔. 완전 눈부시다고. 스타리 네온.
아이프리 특별 소라.
예.
친구들이 좋아, 엄청 좋아. 오래오래
예.
비밀이 숨겨진 가자.
예.
문을 열어. 그 너머의 또 만나고 싶어.
예. 예.
내 코디하고
예. 예.
엄청
예. 최고의 무대였어. 합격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프리 같이 하자. 렛츠 스타트!
운명의 심사 타임! 이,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합격이다!
해냈다!
멋진 무대 고마워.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